복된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삼부 예배 나오시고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늘 믿음 안에 강건하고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 한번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 편에 섭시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면 하나님이 내 편 되어 주셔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승리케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로 십육 절 말씀, 예수님께 집중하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옛나라에, 옛날에 한 나라에 불평불만이 많은 신하가 있었답니다. 그래서 왕이 그 불평불만하는 신하를 교육하려고 이렇게 문제를 냈답니다. 컵에다가 물을 한 컵 채워가지고 성 한 바퀴를 돌고 와라. 물 한 방이라도 떨어지면 네 목숨은 없는 줄로 알아라 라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성을 돌고 땀을 뻘뻘 흘리고 왔는데 왕이 물어봤답니다. 쌀 가게는 봤냐? 그랬더니 못 봤습니다. 건어물 가게는 봤냐? 못 봤습니다. 시장통에서 싸우는 사람들은 봤냐? 못 봤습니다. 너는 도대체 뭘 보고 왔냐? 그랬더니 그 컵 물만 보니라고 아무것도 못 봤다라고 그랬답니다. 그러자 왕이, 그러니까 내 말에만 집중하면 네가 불평불만이 없을 것이다 라고 그랬다는 거죠. 우리도 예수님께 집중하면, 말씀에 집중하면, 생명에 집중하면 염려와 근심이 떠나고 불평불만이 아닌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한 여인이 있고 은 삼십에 예수를 판 가룟 유다가 있거든요. 그런데 향유를 부은 여인은 예수님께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 누가 되었거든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예수님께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 때 우리가 그 여인처럼 살 수 있는지 함께 은혜를 나눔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예수님께 기쁨과 자랑이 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베다니 한 마을에 들어가셨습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베다니라는 동네에서 하루 쉬어서 가시는데, 그 베다니가 어떤 곳이냐면 죽은 나사로를 살렸던 동네가 베다니입니다. 그리고 이 베다니에 나병에 걸렸다가 예수님께 고침받은 시몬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청해서 식사 대접하고 있는데 한 여인이 와가지고 식사하시는 예수님께 향유 옥합을 부었습니다.
똑같은 병행꾼인 마가복음 십사 장에서는 이 향유가 나드 향이라고 그러거든요. 나드 향은 인도산 향인데 그 당시에 매우 비싸고 귀한 것이어서 왕이나 고관 신부들에게만, 신분이 있는 높은 사람들에게만 사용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격이 얼마 정도 되냐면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는 삼백 데나리온 정도 된다라는 거거든요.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 하루 품삯이거든요. 그러니까 삼백 데나리온이면 일 년 품삯 되는 비용이 있는 그 향유 옥합을 깨트려서 예수님께 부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보고 제자들이 그 여인을 책망합니다. 분을 내면서 하는 말이 네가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낭비하느냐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가난한 자들에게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하는 것이 더 낫지 않냐라고 그랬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이 그 향유 식사하고 있는데 향유를 머리에 부었을 때 예수님이 지금 어떻게 반응하시는지, 어떻게 행동하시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 뭐에만 관심이 있다는 겁니까? 비싼 향유를 허비했다, 아깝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여인은 예수님께 향유 옥합을 붓는 것이 아까워요, 아깝지가 않아요? 아깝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누구시니까? 나의 왕이시니까, 나의 구원자이시니까 그것을 부어도 아깝지가 않아요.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이잖아요. 뭐라고 그러면서? 그리스도라고 그러면서 구원자라고 그러면서 쫓아다니는데 예수님께 붓는 그것이 뭐하다는 겁니까? 아깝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오늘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나와 있는데 제자들에게 그 여자를 괴롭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는 거죠. 가난한 자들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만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않다라는 거죠. 이것은 뭐냐면 예수님을 사랑할 때, 예수님께 헌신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때가 지나버리면 놓쳐버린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가 내 장래를 위해서 이 향유를 나에게 부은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실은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라고 앞에 본문까지 해서 몇 번을 말씀하셨다는 겁니까? 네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네 번이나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의미를 몰라요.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여인, 요한복음에서는 마리아라고 그러거든요. 이 마리아는 어떻게 그것을 깨닫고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느냐라는 거죠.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이 한 마을, 즉 베다니에 들어가셔서 갔더니 마르다라는 여인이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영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예수님께 식사 대접을 하거든요. 그때 마리아가 어떻게 있었냐면 누가복음 십 장 삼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에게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아멘. 지금 예수님을 처음 만나는 장면인데 마리아는 주의 발치에 앉아 무엇을 들었다는 겁니까? 말씀을 듣더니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리아의 신앙의 특징이 있는데 예수님께 뭐 한다는 겁니까? 가까이 가요. 그리고 예수님께 말씀을 들으면서 누구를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까? 예수님을 바라봐요. 그 모양이 마르다 언니가 보니까 꼴보기 싫어. 그래서 예수님한테 예수님, 내 동생에게 명해 주십시오. 내가 이렇게 바쁘게 일하고 있는데 저 혼자 저러고 있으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그러거든요. 그때 예수님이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마르다야, 너 이것저것 많이 하지 말고 한 가지만 해라. 그런데 마리아는 무엇을 택했다는 겁니까? 좋은 편. 좋은 편이 뭐라는 겁니까? 예수님 입장에서 좋은 편은 예수님께 가까이 와서 말씀을 들으면서 누굴 바라보는 것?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좋은 편을 택한 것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무엇을 선택한 거예요? 좋은 편을 선택한 거예요. 이것을 빼앗기지 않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는 말씀을 통해서 누굴 바라본다는 겁니까? 예수님을 바라봐요. 그럼 성도 여러분, 예배가, 기도가, 말씀이 누굴 바라보는 거라는 겁니까? 하나님 바라보고 예수님 바라보면 우리도 예수님의 뜻을 깨닫고 예수님이 기뻐하는 일, 예수님께서 위로받는 일, 예수님이 자랑하는 그 일을 감당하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의 모든 이야기들을 이런 관점으로 보면 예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는 순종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을 때 불순종하거든요. 그러니까 하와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는 말씀에 순종했거든요. 그런데 하와가 뱀을 바라보고 선악과를 바라보니까 뭐 하게 됐다는 겁니까? 불순종하게 됐다는 거죠. 근데 이게 선순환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순종하게 되고, 순종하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불순종하게 되고, 불순종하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게 되고, 다윗도 하나님을 바라볼 때는 사울왕을 용서하고 살려주거든요. 그런데 밧세바를 바라보니까 간음하고 또 한 걸음 나가서 살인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나단 선지자가 말씀을 주실 때 그 말씀을 통해서 누굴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회개해서 회복되거든요.
롯의 아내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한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무엇을 바라보다가 소돔과 고모라 성을 바라보다가 뒤돌아보다가 뭐가 됐냐면 소금 기둥이 됐다라는 거죠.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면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살 수 있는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면 뒤돌아보면 뭐가 된다는 겁니까? 굳은 마음이 돼버린다라는 거거든요. 요나는 하나님의 선지자거든요. 하나님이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말씀하셨는데 요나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본 게 아니라 무엇을 바라봤냐면 니느웨를 봤어요. 니느웨는 앗수르 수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멸망시키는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싫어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버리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반대편으로 다시스로 가려고 욥바로 갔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면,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집중하면 믿음의 길로 가고 승리의 길로 가고 순종의 길로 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끝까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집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에 보면 제자들이 풍랑이는 바다 위에 배를 타고 예수님 없이 가고 있었습니다. 밤 사경쯤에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셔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셨거든요. 그때 제자들이 유령인 줄 알고 무서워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더니 베드로가 주님이시면 나로 물 위로 오라 하십시오 라고 예수님께 요구하거든요. 베드로의 직업이 뭡니까? 어부입니다. 어부는 지식이나 경험으로 알지요. 물 위에 사람이 설 수 없다는 거, 걸을 수 없다는 걸 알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을 보고 나로 뭐라는 겁니까? 물 위로 오라 라고 해달라라는 거거든요. 그러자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아멘. 예수님이 오라 그랬더니 그 말씀을 듣고 배에서 뭐 했다는 겁니까? 내렸어요. 빠졌을까요? 안 빠졌을까요? 안 빠졌어요. 물 위를 걸어서 예수께로 갔다라는 거거든요. 엄청난 능력이죠. 그런데 무엇을 보니까? 바람을 보니까 무서움이 찾아와서 물에 빠졌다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예수님 바라볼 때는 물 위를 걸어갔어요. 근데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무엇을 보니까? 상황을 보고 환경을 보고 문제를 보니까 빠졌다라는 거거든요. 우리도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사는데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나게 되거든요. 근데 그 문제 속에서 누굴 바라보면?
예수님 바라보면 그 문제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 속에서 예수님이 아닌 문제를 보거나 환경을 보거나 상황을 보면 뭐 한다는 겁니까? 넘어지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끝까지 예수님께 집중하는 능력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이 여인을 가장 주도적으로 비난한 사람이 누구냐면 가룟 유다거든요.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것이 더 낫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가룟 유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성경이 말씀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아멘. 가난한 자를 돕자고 말하는 것은 가룟 유다가 그냥 명분상으로 한 말이고 속마음은 뭐라는 겁니까? 돈궤 욕심이 있어서 그것을 훔쳐가는 도둑이다라는 거죠. 아니, 그 아까운 걸 왜 예수님한테 부어? 헌금을 해야지. 그러면 내가 갖고 뭐 한다는 거예요? 관리하면서 가난한 자들 도울 건데 라고 말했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 드리는 것이 뭐예요? 아까워요. 왜냐하면 마음이 누구에게 없으니까 예수님께 없어요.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으니까 예수님께 마음이 없고, 예수님께 집중하지 않으니까 그 욕심과 그 생각을 뭐 할 수 없다는 겁니까? 이길 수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된 게 있어요. 오늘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예수님이 여인을 칭찬했지 않았습니까? 이 여인이 내 장래를 위해서 이 향유를 부은 것이다. 그러면서 천하에 이 복음이 전하된 곳마다 그가 한 일을 말하여 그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했거든요. 그러면 깨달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생각이 바뀌어야 되는데 가룟 유다 마음이 바뀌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집중하지 않으니까, 예수님께 집중하지 않으니까, 예수님께 마음이 없으니까, 여전히 뭐에 붙들려 있냐면 자기 욕심에 붙들려 있으니까, 자기 신념에 붙들려 있으니까, 아, 예수님이 죽으신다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 장례를 준비하지 이 마음이 아니라 예수님이 죽으신다네? 그러면 죽기 전에 팔아야지. 그러면서 누구한테 가는 거예요? 대제사장들에 가가지고 내가 예수를 넘겨줄 테니까 얼마를 주려느냐 그러거든요. 그러고 나서 은 삼십을 주겠다라는 거거든요. 은 삼십이 그 당시에 노예 한 사람 몸값이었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왕으로 고백하는데 대제사장들은 무엇으로 취급한다는 겁니까? 노예 한 사람으로 취급해요. 누구도, 가룟 유다도 예수를 은 삼십, 노예 한 사람 값으로 취급해 버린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이 여인은 예수님께 향유 옥합을 깨뜨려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의 가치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이 야, 복음이 전화된 곳마다 이 여인을 뭐라는 겁니까? 말하고 기억해라. 이 여인의 믿음이 가치 있고 귀하다라고 뭐 해주신 겁니까? 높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어떻게 취급했다는 겁니까? 은 삼십, 노예 몸값 정도로밖에 취급을 안 했어요. 그래서 그의 삶이 어떻게 됩니까? 예수를 판 사람으로 기억되고 있어요. 그의 인생은 죽음의 길로 끝나버렸거든요. 유다라는 이름이 원래 굉장히 좋은 이름의 뜻입니다. 유다 이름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성도 여러분, 아들을 낳으면, 자식을 낳으면 유다라고 이름을 줘요, 안 줘요? 안 줘. 누구 때문에? 가룟 유다 때문에. 성도 여러분, 자기 가치도 없어질 뿐만 아니라 유다라는 이름의 뜻의 가치도 없어져 버렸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저러분들은 예수님께 집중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왕으로, 구원자로, 하나님의 아들로 섬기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치도 세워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삼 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오늘 본문 말씀에는 삼백 데나리온 향유와 은 삼십이 대조되어 있거든요. 또 성도 여러분, 돈이 많냐 적냐의 문제가 아니고 그 상황에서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 누구를 보느냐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성도 여러분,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 집중하지 않고 무엇에 집중하니까? 나에게 집중하니까, 내 신념, 내 욕심을 바라보니까 은 삼십에 팔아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누구에게 집중하니까? 예수께 집중하니까 삼백 데나리온의 향유를 부어도 아깝지 않고 그 일이 누구에게 위로가 되냐면 예수님께 위로가 돼요. 예수님께 기쁨이 돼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께 집중함으로 말미암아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예수님이 자랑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탤런트 이광기 씨라는 분이 계시거든요. 사극에 많이 나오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분이 아들이 우리나라 신종플루가 처음 생겨가지고 많은 분들이 생명을 잃을 때 여덟 살 먹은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뉴스에도 나왔거든요. 아들 장례를 치르고 난 다음에 그 아내 되신 분이 나는 아들 따라가야 된다라고 그러면서 날마다 울었답니다. 그러니까 집안이 본인 표현으로 지옥 같았대요. 그런데 더 아픈 사건이 일어났답니다. 통장에 아들 사망보험금이 들어왔어요.
그 아들 생명값이 들어온 거거든요. 그 통장을 보면서 날마다 부부가 울었답니다. 그런데 아들이 죽은 다음에 삼 개월이 지난 다음에 아이티에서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삼십만 명이 죽었다라는 소식이 들렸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그런 마음을 주시더랍니다. 네 아들 값을 아이티에 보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어떤 아들인데 그걸 보내기가 쉽지 않은데 이광기 씨가 아내를 설득해서 월드비전에 기부를 했답니다. 그랬더니 월드비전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 생명값이 천 배, 만 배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아들의 생명이 씨앗이 되고 아들의 생명이 열매가 될 것입니다. 라고 그런다는 거죠. 근데 그 말에 이광기 씨가 감동을 받았어요. 아, 내 아들이 살아있구나. 그래서 그 일을 기쁨으로 감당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일이 있기 전에 지나가면 사람들이 그랬다는 거죠. 저 연예인 아들이 죽었어. 이렇게 말하더라는 거죠. 수근수근 거리다는 거죠. 그러니까 참을 수가 없었는데 그렇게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부인이 회복돼가지고 셋째를 낳았답니다. 그리고 지금 그래도 괜찮게 잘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누구를 앙망하고? 주를 앙망하고 하나님을 앙망하는 마음 가운데, 믿음 가운데 광채를 비쳤으니 삶이 드러난다는 거죠. 그랬더니 그 얼굴이 뭐하지 않는다는 겁니까? 부끄럽지 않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이광기 씨 아들이 죽었다고 말한 사람이 없거든요. 아니면 그 생명값을 뭐 했으니까? 많은 사람들의 씨앗이 되고 열매가 되도록 돕는 값이 되었기 때문이거든요. 예수님이 친히 우리에게 보내주셔, 보여주셨거든요. 예수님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하나님이 실은 버리신 거잖아요. 생명값으로. 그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도 누구를 바라봅니까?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찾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치시거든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난 다음에 삼 일 만에 뭐 하십니까? 다시 살리셨습니다. 부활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해서 바울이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상황에서도 끝까지 누구 바라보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찾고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뭐 해주신다는 거예요. 역전시켜 주신다. 은혜 주신다. 복 주신다. 그래서 예수 이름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됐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누구 바라보면?
하나님 바라보면, 끝까지 예수님께 집중하면 이 은혜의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 아버님이 시골교회 작은 교회 목사님이셨답니다. 사십 일 금식기도 하시다가 돌아가셨대요. 그러니까 금식기도 하다 돌아가셨거든요. 자, 성도 여러분, 아버지가 목사님인데 기도하다 돌아가셨으니까 가족들이 절망하고 낙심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어머니가 장례 끝나고 몇 달 있다가 아들 찬수를 불렀답니다. 그래가지고 아들 찬수한테 그랬다는 거죠. 아버지가 목회하시다가 기도하다 돌아가셨으니까 목회를 다 못했다. 그러니까 네가 뒤를 위해서 목회자가 되라 라고 그랬다는 거죠. 근데 아들이 거부했어요. 그리고 자녀들이 미국으로 이민을 갔답니다. 그래서 이민 생활 하는데 어렵게 살다가 형이 은행에 보증을 사가지고 대출금을 받고 누나들이 자, 갯돈에 들어가가지고 일 번, 이 번을 달라고 그랬대요. 우리 동생 도와줘야 되니까. 그 갯돈 일 번, 이 번을 타가지고 동생 가게 하나 만들어주려고 형이 대출 받고 누나들이 갯돈 받아서 해줬답니다. 그래서 가게를 운영하는데 삼 개월쯤 됐을 때 하나님이 부르시더랍니다. 한국에 들어가서 목사가 되라고. 그런데 형을 생각하니까 말을 못하겠고 누나들을 생각하니까 말을 못하겠더라는 거거든요. 너 그렇게 갔다가 또 얼마 만에 돌아오려고 그러느냐? 그렇게 해서 말을 못했는데 하나님 계속 부르시니까 하나님 바라보면서 사람 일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일을 생각하면서 저 고국으로 돌아오기로 가게를 정리를 했대요. 그러니까 형이나 누나들이 좋아했겠습니까? 음, 입으로는 욕을 안 해도 속으로는 욕을 많이 했겠죠. 그리고 이제 비행기 타고 공항, 한국으로 돌아오는데 그날 저녁에 잘 곳도 정하지 못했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주를 위해 살겠다고 돌아오셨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분당 우리 교회를 세우게 되고 이찬수 목사님이 되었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누구를 바라볼 때 끝까지 하나님 바라보면, 끝까지 예수님 바라보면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은혜 주십니다. 능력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유명한 목사님에서 이야기를 들은 게 아니고 유명한 목사님에게 나타난 일이니까 누구나 다 뭐 할 수 있다는 겁니까? 알 수 있는 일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의 한 여인이거든요. 한 여인. 저는 한 여인이어서 너무 좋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마리아라고 나오지만 마태복음은 박해받는 성도들에게 쓰여진 성경이니까 이름을 밝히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한 여인이 누가 될 수 있다는 겁니까? 내가 그 한 여인이 될 수 있어요. 뭐 하면? 끝까지 예수님을 가까이 하고 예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집중하면 우리도 이 은혜 가운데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소년이라도 장정이라도 스스로 힘으로 견딜 수 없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가 뭐 할 때라는 겁니까? 하나님을 앙망할 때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이고 예수님께 집중할 때입니다. 그러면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올라갈 힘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정신일도 하사불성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정신을 집중하면 못할 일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이 고사성어 내용의 이야기가 하나 있거든요. 한나라 때 중국에 이광이라는 명궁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에 산길을 가는데 호랑이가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랑이를 죽이지 않으면 내가 잡혀먹을 수 있다 생각해가지고 활 쏘는 사람이니까 호랑이 미간 사이 급소를 맞히지 않으면 내가 죽는다 그래가지고 정신일도 해가지고 활을 쐈어요. 그래서 활이 꽂혔습니다. 얼마나 신경을 썼는가 쓰러져 버렸답니다. 그러고 나서 깨어나서 봐서 이제 호랑이를 하나 봤더니 호랑이가 없어요. 뭐냐면 호랑이 닮은 바위만 있어. 그러니까 화살이 어디에 꽂혔냐면 바위에 꽂혔어요. 이 사람이 명궁이잖아요. 다시 활을 쐈거든요. 안 꽂혀요. 튀쳐나와. 성도 여러분, 그 상황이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지금 내 상황이 힘들고 어렵고 아프고 고통스러워도 그때 누구에게 집중하면, 하나님께 집중하면, 예수님께 집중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고 예수 이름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믿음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인처럼 예수님께 집중하여 예수님께 좋은 일을 하는 성도들이 되시고 어떤 문제 속에서도 예수님께 집중함으로 그 믿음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어서 예수 이름으로 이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께 집중함으로 우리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이 자랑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